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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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옹이들 텐션 올려서 자, 랩 돌았으니까 가자. 춘봉이, 나 우리 하던 대로.
그래서 오늘 뭐, 뭐 할 거예요?
일로 와. 오늘 브이로그는 저희가 진짜 운 좋게 칠십만이 돼버렸습니다.
응.
정말 운 좋게. 그래서 오늘 아빠가 통 크게 간짜장 두 개 쏘겠습니다. 진짜 통 크게. 제가 웬만해서는 아시죠? 저희는 맨날 유니짜장만 드시는 거. 네네네. 네, 금방 가겠습니다. 비상 비상. 간짜장이 아니라 오늘 동물병원 브이로그 시작하겠습니다. 춘봉이가 살짝 항문 쪽에 문제가 생겨가지고 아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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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이거 안 돼. 너무 비호해요.
왜요? 아니 털이 다 빠졌어. 아니 이거 봐.
어, 털이가 좀 빠졌어. 야, 탈모가 어떻게 똥꼬로 오냐. 똥꼬가 아니라 이 꼬리에 탈모가 생겨가지고. 가자. 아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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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줘야지.
뭐라?
하나, 둘, 셋. 뿅.
근데 오빠 동물병원 처음 가보지?
무슨 소리 하는 거야?
왜 당황해?
너무 사랑꾼.
왜 당황해? 아,
야, 울지마, 울지마. 아우, 너 죽냐? 새끼가. 이게 우는 게 지금 고소공포증 때문에 우는 건가? 너무 높아서?
그럴 수도 있어. 좀 높은 거 무서워하더라고.
이거. 어, 얘 좋은데? 효과 너무 좋은데?
누구?
야, 너 스타 될래? 살짝 있는데? 야, 배, 배, 배 한번 줘봐, 배. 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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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?
어?
오?
아, 배는 싫대.
궁디팡팡, 궁디팡팡. 궁디팡팡, 궁디팡팡. 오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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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궁디, 궁디, 오, 오, 오? 오케이. 체크.
몇십만이죠? 얘는?
백십만 바로 갑니다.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완전 그냥, 그냥. 궁디, 궁디. 그렇지. 그렇지. 됐어.
아니, 오빠 처음 보는 거 아니야?
아, 생창 처음 보는 거. 바로 계약. 자, 계약금 내가 봤을 때는 이거 추후 이백까지 다. 이거 이거 봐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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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 야, 너 긴장해라. 박춘봉이 긴장해. 네가 언제까지 주전일 줄 알았어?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이 자식.
어, 이거 저기, 이거 왜 이렇게.
아, 이거 내가 봤을 때는 성공의 냄새 맡았는데. 그렇지, 그거 배 까는 거 좋아. 좀 더 집 가가지고 베개 위에만 누우면 대박이야, 바로. 자, 정리하겠습니다.
아니, 진료실 안 들어갔는데 무슨 점?
에? 그쪽 부위가 조금 뭐가 불편했는지 계속 혓바닥으로 너무 핥아가지고 당분간 여기 넥카라를 좀 하고 있으면은 좋아진다고 한 좋아진다고 한. 뭐 일단 다, 다 필요 없고 잘 자고 잘 먹고 하면 나. 잠이 보약이야, 잠이. 많이 많이 웃고 <laughs> 잘 먹고. 내가 봤을 땐 쓰, 얘가 내가 봤을 때 베개 베개에서 자가지고 내가 볼 때는 이 대기에서 자서 그래.
말이 왜 이렇게 많아?
어?
<laughs> 말이 왜 이렇게 많아?
<laughs> 유튜브 오디오 안 치워?
말을 왜 이렇게.
죄송합니다. 춘봉이가 예전부터 변비가 좀 있었는데 그 부위가 좀 불편했는지 혓바닥으로 너무 자주 핥아가지고 조금 벗겨졌다라는 저의 불찰 때문입니다. 죄송합니다. 야, 정관이냐? 잠깐 나와봐. 속상한 일 있어. 홍대, 홍대 광, 광동포차. 거기로 와. 아, 이제 애가 아파.